안녕하세요, 유빈입니다. 오늘은 인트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오렌즈와 함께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laughs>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렌즈 제품 문의였는데요. 제가 항상 오렌즈 비비링 베이지 제품을 꼈었다고 얘기해드렸었어요. 그 제품이 직경이나 그래픽이 굉장히 자연스러워서 제가 데일리로 끼기 부담스럽지 않았는데 이번에 오렌즈에서 제 취향을 저격한 신제품이 나왔다고 합니다. 함께 보러 가실까요?
이번에 새로 나온 렌즈는 아이라이터 글로이라는 제품이에요. 아이라이터는 아이와 하이라이터의 합성어로 눈빛이 하이라이트를 받아 빛나는 것처럼 연출해준다고 합니다. 컬러는 브라운, 블랙, 애쉬 그레이 세 가지 색상이 있고 그래픽 직경은 13.1mm라서 데일리로 부담없이 끼기 좋은 크기예요. 그래픽을 보면 발색이 세지 않고 그라데이션 그래픽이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하이라이트 받은 느낌을 줍니다.
네, 우선 브라운 제품부터 착용을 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좀 어두운 브라운 컬러가 바탕으로 깔려있고 좀 더 진한 초코 브라운 색상이 circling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에는 좀 밝은 밀크 브라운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그라데이션으로 하이라이팅 된 게 잘 보이실 거예요. 컬러는 진짜 제가 껴본 브라운 컬러 렌즈 중에 가장 맑은 느낌인 것 같아요. 저는 컬러 렌즈 구매할 때 중요하게 보는 게 직경이랑 그래픽인데요. 직경은 한 13mm 내외의 직경이 가장 자연스럽고 그리고 circling이 조금 들어가야지 제가 원하는 그런 또렷한 눈매를 만들 수 있지 이 안쪽에 맑은 브라운 컬러가 좀 더 부각되거든요. 근데 또 제가 가장 좋아하는 13.1mm 정도의 직경이고 그리고 circling이 굉장히 부드러운 색상으로 들어가 있어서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은데 데일리로 자연스럽게 끼기 적당한 것 같아요. 네, 이번엔 블랙 컬러 제품인데요.
전체적으로 맑은 블랙 컬러가 바탕에 깔려있고 좀 더 진한 블랙 컬러가 circling이 들어가면서 밝은 호박색 브라운의 색상이 highlighting 컬러로 들어갔는데요. 제가 원래 블랙 컬러의 서클 렌즈는 잘 끼지 않는데 그 이유가 좀 인상이 되게 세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 블랙 컬러는 진짜 특이하게 인상이 엄청 세 보이는 느낌도 없고 브라운 컬러가 더해져서 그런지 되게 인상도 부드러우면서 데일리에 끼기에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확실히 브라운 컬러보다 좀 더 또렷하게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애쉬 그레이 컬러를 끼고 왔는데요. 이 컬러가 좀 화려한 느낌이다 보니까 화장도 조금 더 추가해서 하고 왔어요. 제가 평소에 올리브랑 그레이, 베이지 색상의 렌즈를 가장 좋아하는데 여기에는 그레이랑 올리브 컬러가 다 들어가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컬러의 조합인 것 같아요. 컬러는 그레이가 전체적으로 깔리면서 좀 더 진한 그레이로 circling이 들어가 있고 아래에는 특이하게 올리브 컬러의 highlighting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서 더 오묘한 색 조합이 나와서 분위기도 훨씬 추가되는 것 같아요. 이 세 가지 컬러 중에 제일 오묘한 느낌이 드는, 조금 완전 데일리하다기보다는 좀 화려하게 꾸미고 싶은 날, 어디 놀러 가는 날 이제 이 렌즈를 착용할 것 같고요, 저는. 그래서 좀 더 글리터 있는 화장으로 반짝반짝이게 연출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다 껴봤는데요. 저는 지금 가장 마음에 들었던 블랙 컬러를 끼고 왔습니다. 제가 진짜 블랙 컬러의 렌즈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이 블랙 컬러는 입체적이면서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밝게 만들어줘서 진짜 이 컬러를 저는 가장 베스트로 뽑고 싶어요. 확실히 아이라이터라는 말이 왜 붙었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눈이 조명을 받은 것처럼 되게 반짝반짝하게 빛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렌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착용감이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촬영 때문에 좀 오랜 시간 껴보고 있었는데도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착용을 하고 있고요. 홀라 현상도 없이 되게 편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착용하실 때 하이라이트 부분이 아래로 오게 착용해주셔야 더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만 좀 유의해서 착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스노우에서 8월 26일부터 아마 업로드 당일이겠죠? 스노우 어플에서 아이라이터 렌즈를 체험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거기서 한번 컬러별로 다 체험을 해보시고 제일 잘 맞는 예쁜 데일리 렌즈 찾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